첫 번째로서는 나의 가족처럼 보살펴야 된다는 그런 마음가짐과, 두 번째는 남을 응급처치하기 전에 나의 체력 관리도 중요하겠지요.
한 사람의 귀중한 생명을 살리겠다는 그 사명감 없이는 저 응급구조사로 근무하기가 힘듭니다.
화재 현장이나 산악사고 현장, 교통사고 현장에서 어, 위험한 곳에 항상 같이 출동을 하니까 내 몸이 다칠 그런 경우가 어, 많아요.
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는 하늘에 달려있다고 한다. 일 분만 더 빠르게 응급 환자들의 손을 잡을 수만 있다면, 일 분만 더 정확하게 그들의 상태를 파악하기만 한다면 세상과 인연의 끈을 놓으려는 그들의 손을 단단히 부여잡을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.
아직까지 제가 부족한 점이 많은데요. 한 명이라도 생명을 살리는 응급구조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